네, 반갑습니다. 백승재 노무사입니다. 네, 급여 계산 문제이신데요. 한번 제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장근로수당 문의를 드립니다 라고 하시면서 격주로 근무를 하시는데 오전 10시부터 오후 7시까지 근무를 하세요. 이렇게 근무를 하시면 2시간, 9시간, 만약에 점심 1시간이 있으시면 하루에 8시간 근무를 하시는 거고요. 격주로 토요일 근무까지 하시네요. 9월달 급여가 너무 적게 들어와서 연장근로수당 문의드립니다 라고 하셨고요. 상시 5인 이상 사업장이고 기본급이 220만원이라고 하셨어요. 일단 기본급이 220만원이면 먼저 시급을 한번 먼저 구해보도록 할게요. 간단합니다. 다른 어떤 이 연장근로수당이라든 이런 수당 말고 고정적으로 지급되는 그런 수당이 없다면 그냥 기본급을 209시간으로 나누시면 돼요. 이렇게 나누시면 이 선생님의 이제 시급은 10,526원이에요. 10,526원. 그래서 이 시급을 기준으로 해서 연장근로도 이렇게 수당을 계산하시면 간단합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번 달에 연장근무를 총 66시간을 하셨다고 하셨어요. 그 시간을 회사에서 어떻게 다 기록을 하셔서 본인이 아실 수 있는 것이라면 이거를 청구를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 간단합니다. 10,526원 기준으로 66시간을 곱하고 8, 그 다음에 1.5배를 하시면 되겠죠. 네, 금액이 상당합니다. 그래서 이 금액만 해도 지금 100만원이 넘어가는데요. 104만 2천원가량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근무하셨으면 이렇게 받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야간 수당도 부탁드린다고 하시는데, 야간 수당을 계산하려면 야간 근로를 얼마나 하셨는지를 제가 알아야 되는데 여기는 정보가 없습니다. 예, 없어가지고 제가 계산하기가 좀 어렵고요. 일단 기본급이 정해져 있으신 분이라서 계산이 그냥 굉장히 수월했습니다. 네, 이렇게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